네, 참된교육 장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장프로의 정시역학, 주요 대학들이 정리되고 수능 이후에 전국 대학들을 저희가 자체적으로 정리하면서 주요 대학이 정리된 순서로 점수들이 안정화되었겠죠. 고값을 가지고 저희가 방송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2019 성균관대 인문계열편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선 모집 여과 먼저 보도록 하죠. 성균관대 인문계열, 수능 100으로 뽑습니다. 표준점수와 자체 대학 내 변환 표점을 이용해서 학생을 선발하고 있고요. 국어 40%, 수학 40%, 탐구 영역 20%. 근데 여기 특이점은 수학 같은 경우는 가나형 구분 없고요. 탐구 역시도 가나형 구분 없습니다. 뭐 인문계열이지만 자연계열 학생들이 뛰어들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고요. 이 절대평가를 실시되고 있는 영어와 한국사는 가산점 체제를 적용합니다. 근데 여기서 특이점은 국어와 수학이 40%까지 육박할 만큼, 합쳐서 80%만큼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그리고 이 탐구 영역 두 과목은 특히 인문계열 같은 친구들이 해당이 될 텐데 제2 외국어와 한문 영역이 자신이 갖고 있던 탐구 영역과 비해 한 과목 정도가 높았다, 점수가 높았다 하면 대체가 가능한 점, 요것도 본인에게 굉장히 이득이 될 수 있는 어떤 방법이니까 꼭 따져보시고요. 자, 영어 등급표 가산점이 있습니다. 전체 영역 자체 1000점 만점을 기준으로 돌고 있는데 그 중에 영어에 대한 100점부터 1등급을 떨어뜨렸을 때 2등급 뭐 97 이런 식으로 차등으로 점수가 떨어지는데요. 제법 점수대 변폭이 폭이 좀 큰 편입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다른 대학에 비해서 좀 차이점이니까 좀 알아두시고, 한국사 같은 경우는 우선은 인문계열은 4등급까지 만점을 주고 있습니다. 뭐 이 정도는 우선 받아내고 승부를 보겠죠. 요 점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모집 요강에 대한 어떤 압축 정리가 끝났고요. 중요한 건 이제 나의 점수가 해당되는지가 궁금하실 건데 참된교육 컨설팅이 가지고 있는 자체적인 점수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 성균관대 인문계열. 자, 이 점수는 문을 닫고 들어갔던 학생, 그러니까 모든 학과를 기준으로 이제 문을 닫고 마지막 추가 보결까지 끝난 상황에서 85% 정도 되는 수치를 저희가 긁어냅니다. 그리고 최상위 학과, 최하위 학과는 걷어내고 중앙에 있는 학과들, 거의 한 전체 계열에서 한 80% 정도 되는 학과들의 점수를 저희가 포지션화 시켜놨습니다. 두 가지로 쪼개지는데 평균 백분위와 누적 백분위입니다. 평균은 본인이 받은 국어, 수학, 탐구 영역에 단순하게 밑에 있는 등급들이 밑에 퍼센트 백분위가 있습니다. 그거를 단순 평균을 나눴을 때 이 포지션에 들어오시는 봐주시면 되고요. 이 종합 누적 백분위는 국수 영탐 한국사까지 적용된 종합적인 값입니다. 그래서 상위 0.0%부터 쭉 내려왔을 때 성대 인문은 1.1에서 1.6% 구간 안에는 그래도 포함돼야 어느 정도 지원성이 나온다. 요렇게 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주 쉽게 표현할 수 있는 백분위야 종합적으로 이제 세세하게 누적 백분위 두 개를 안내해드렸으니까 상황에 따라 한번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합적인 내용을 토대로 이제 마지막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입시 최강 참된교육 컨설팅에서 정리해드린 2019 성균관대 인문계열. 우선 국어 40%, 올해 수능수 국어 굉장히 어려웠죠. 그걸 감당할 수 있는 정도의 점수이냐? 이게 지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가군, 나군. 이 성대 같은 경우는 인문계 가군과 나군을 나눠서 학과별로 뽑고 있는데 이게 지금 점수 변폭이 좀 다르게 나옵니다. 요것이 학생의 상황, 즉 가나군의 상황, 이게 다 부합되는지도 따져 보셔야 되는 거죠. 즉, 이 성대 인문 자체를 도전하실 때는 점수 자체도 안정적인 어느 점수가 나와야 되고요. 군에서도 나의 특수성까지 고려해서 지원성을 따졌을 때 너무 무모한 도전은 금물이라는 뜻입니다. 종합적으로 빡빡한 어떤 지원성을 고려하시기에는 부담이 되는 대학, 그렇게 생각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꿈이 성대인데 점수가 부족하면 그럼 나머지 다른 군에서라도 안정값을 찾아주면 다행인데 그거 아니고 다 올려 쓰는 경우에서 성대는 정말 어려운 대학입니다. 그러니까 빡빡한 지원성은 좀 뒤로 제껴두시고 나의 점수 포지션이 충분히 들어오는지, 나의 그 점수들이 영역 비율에 맞춰서 충분히 어드밴티지가 있는지 그렇게 따져 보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전국 호갱 방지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참된교육 컨설팅의 진짜 입시 컨설팅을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님들 그리고 학생들에게 제공해드리고자 정말 많은 체제와 시스템을 정말 제대로 구축을 해놓고 있죠. 스페셜 정시 컨설팅이라고 있습니다. 우선 온라인으로 댁에서 집에서 아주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컨설팅 이후에 접수 직전, 그러니까 접수 기간 때까지 혼자서 고민하지 않고 담당했던 컨설턴트와 함께 고민할 수 있는 무한 피드백 시스템까지 갖춰놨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연락처 또는 포털사이트 참된교육 컨설팅 또는 저희가 보고 계신 이 영상 밑에 뭐 저희 주소 링크가 있다면 그쪽으로 넘어오셔서 접수 또는 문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2019년 성균관대 인문계열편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하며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참된교육 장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